안녕하세요, 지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리가 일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총 다섯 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중에 네 칸입니다. 그러므로 일과 오분의 사라고 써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오 등분이 된 것 중에 세 칸이 있기 때문에 이와 오분의 삼이라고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아졌죠. 그러므로 이것은 덧셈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삼, 진분수끼리 계산하면 오분의 칠이 됩니다. 근데 뒤에 있는 부분이 가분수이기 때문에 진정한 대분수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사와 오분의 이로 고쳐줍니다. 계산식으로 써보면요. 일과 오분의 사에서 이와 오분의 삼을 더하면 사와 오분의 이가 된다라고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수직선을 보면 여기에 있는 눈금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총 몇 등분이 되어 있는지 알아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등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개이기 때문에 이와 칠분의 삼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뺀 부분은요. 한번 숫자를 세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분의 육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계산해 봅시다. 이와 칠분의 삼에서 칠분의 육을 빼려고 합니다. 근데 뒤에 있는 진분수 부분이 뺄셈이 안 돼요. 뒤에 있는 수가 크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앞에 있는 숫자를 일과 칠분의 십으로 고쳐서 뺍니다. 정답은 일과 칠분의 사가 될 것 같아요. 이 번 계산해 보세요. 일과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십입니다. 하나가 가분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수도 가분수로 고쳐보겠습니다. 사분의 칠이 되겠죠. 사분의 칠 더하기 십은 사분의 십칠입니다. 대분수로 고쳐주면 사, 사, 십육이기 때문에 사와 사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삼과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칠을 빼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의 부분이 가분수이기 때문에 가분수로 고칠게요. 삼분의 팔에서 삼분의 칠을 빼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됩니다. 사 마이너스 일과 오분의 사. 사라는 자연수에는 진분수 부분이 없어서 뺄 수가 없네요. 그러므로 사를 삼과 오분의 오로 고쳐서 빼주면 자연수끼리 진분수끼리 계산이 가능하겠죠. 이와 오분의 일이 정답이 됩니다. 삼 번 도영이는 사과 삼과 사분의 이 개로 사과 파이를 만들고 일과 사분의 삼 개로 사과 주스를 만들었습니다. 모두 몇 개냐고 했기 때문에 덧셈이 되겠네요. 삼과 사분의 이 더하기 일과 사분의 삼을 해줍니다. 사와 사분의 오가 되는데요. 사분의 오가 가분수이기 때문에 대분수로 고쳐줘야 됩니다. 사 더하기 일과 사분의 일, 즉 오와 사분의 일이 정답이 됩니다. 오와 사분의 일 개라고 써주면 되겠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슬기는 빵을 만드는데 밀가루를 칠과 육분의 이 컵 사용했습니다. 도영이는 쿠키를 만드는데 삼과 육분의 오 컵을 사용했네요. 슬기는 도영이보다 몇 컵 더 많이라고 했기 때문에 빼기가 되겠습니다. 큰 수인 칠과 육분의 이에서 삼과 육분의 오를 빼주면 육분의 이가 육분의 오보다 작기 때문에 뺄셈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칠과 육분의 이라는 수를 육과 육분의 팔로 고쳐서 뺄셈을 해줍니다. 그래서 삼과 육분의 삼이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오 번. 분수카드 두 장을 골라 합이 가장 큰 덧셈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합이 가장 큰 덧셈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큰 수와 그 다음 큰 수를 더해줘야 될 것 같아요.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전부 대분수로 고쳐준다고 보면 이 팔분의 십은 일과 팔분의 이가 되기 때문에 가장 작은 수입니다. 그러므로 이 수가 아닌 다른 두 수를 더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와 팔분의 칠에서 일과 팔분의 삼을 더해주면요, 삼과 팔분의 십이 됩니다. 뒷부분이 가분수이기 때문에 대분수로 고쳐주면 삼 더하기 일과 팔분의 이, 자연수끼리 더해주고 진분수끼리 더해주면 사와 팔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육 번. 수일이와 지혜가 다음 식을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사 빼기 이는 이지만 사분의 일이 사분의 삼보다 작으니까 계산 결과가 이보다 작아야겠죠. 자연수를 빌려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덧셈으로 확인하면 이와 사분의 이 더하기 이와 사분의 삼은 계산해보면 사와 사분의 오이기 때문에 사의 뒷부분을 대분수로 고친 일과 사분의 일을 더해서 오와 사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잘못 계산한 거야 라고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